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막 꼭 배로 간 거 마냥 이렇게 숨이 답답하다고 가슴이.
음.
작년부터 어, 몸수로 굉장히 안 좋으라는 사주라서 극단적인 선택 안 해야 될 텐데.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백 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백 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이억 사천을 벌었습니다. 백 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황금팔자 선생님의 이천이십오 년 삼재풀이 플러스 액막이 몇 건 들어왔죠, 선생님? 이거 얘기를 해야 돼.
이백칠십오 건?
자, 우리 삼재 지금 너무나 많이 들어오고, 들어오고 있는데 삼재 첫 번째 누가 해야 되나요?
음. 아, 삼재이신 분들, 해묘미, 양띠, 토끼띠, 돼지띠 분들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아, 예. 그리고 두 번째 어느 분들이 또 하셔야죠?
우리나라 사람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해야 돼. 을사년에 운이 그만큼 안 좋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죠.
네. 어느 분들이 하면 좋을까? 자영업자.
사업하시는 분들, 가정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어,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시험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어, 뭔가가 했는데 노력한 만큼 성과가 안 나오시는 분들, 을사년에 무엇, 무엇을 되게 길하게 준비하고 계신 분들, 신중하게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 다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요. 그리고요. 학업 준비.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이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재였던 분들.
원숭이띠들, 용띠, 쥐띠 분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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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 띠도 무조건 하셔야 되죠?
네.
자, 이거 빼먹은 것 같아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월 십이일 날 굿당에서 하고요. 장소는 이제 신청하신 분들 한해서 개인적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음.
효능 효과가 어떤 걸까요?
소원 한 가지는 들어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야, 자신 있으세요?
어, 이게 제일 큰 거 아니에요? 난 자신 있습니다. 방생 때도 소, 뭐야, 성불을 많이 보셔갖고 안 볼 수가 있나?
전 봤죠. <laughs> 전 느꼈죠. 그니까요. 방생하신 분들은 미리 저희가 홍보도 하기 전에 먼저 접수를 하시더라고.
음. 일단 신도님들은 다 접수했고요.
그러니까 <laughs> 눈치가 너무 빨라.
먼저 이제 여기 나온 운플러스, 어, 그 다음 이제 운플러스 영상 보신 구독자분들, 님들도 하셨죠.
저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신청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너무 힘드시니까 반어법입니다.
아, 근데 솔직히 진짜 힘들긴 해.
<laughs>
와, 근데 너무 힘들긴 해.
잠깐 그 일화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선생님 뭐 너무 그 잠깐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아니, 내가 요즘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이제 속옷들이 집안에 이렇게 쌓여 있어요.
예.
아니, 점사를 봐야 되는데 앉아있지도 못하겠는 거야. 이 기운이 자꾸 나를 막 이렇게 깔아뭉개는 듯한 느낌? 어제 그 땅에 갖다 줘버렸어. 일단 미리.
아우, 제 반어법 다 이해가 되실 거니까요.
음.
반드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분은 선생님 여성분이신데요. 제가 성을 말씀 안 드릴게요. 가능하실까요?
해보죠 뭐. 알았어.
칠십육 년생, 병진생 용띠 오십 세입니다. 시월 육일생입니다.
말이 안 나와.
음, 왜요?
말이. 기운이 한 개도 없어요.
음, 예.
어. 건강이 안 좋으시거나 <coughs> 음, 건강이 안 좋으시거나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음. 어, 예.
어, 진짜 말이 안 나오는데.
왜 갑자기, 예, 왜요?
아, 아, 물도 안 넘어가 지금.
물 좀 주세요.
<clears throat> 졸려.
네.
이분 사주를 보니까 졸리고 작년부터 어, 몸수로 굉장히 안 좋으라는 사주라서 어, 아홉 수에 들어왔잖아요.
음. 예.
그리고 나가는 삼재였잖아.
그렇죠.
어. 나 근데 이분을 얘기하니까 막 어질어질하고 조금 사자가 벌써 진을 쳐 있다 그래요.
음. 예.
사자가 앞을 쓴 지가 오래됐다고.
아.
어, 그래서 좀 가슴이 아픈 형국이다 그래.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나는 딱 사주를 놓는데 조상이 실리는 거 보니까 일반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지금 활동하는 것도 사실상 크게 보여지지가 않고요.
음. 예. 예.
작년에 이미 수가 너무 사나웠기 때문에 몸으로 쳤어야 됐다 그러셔.
아.
병원 신세를 지거나 몸으로 쳤어야 됐다고 나온다고.
예.
운기가.
근데 아까 뭐 조상 얘기는 무슨 말씀이세요?
숨이 답답하다고 가슴이.
아.
음, 막 꼭 배로 간 거 마냥 이렇게.
음.
어, 배로, 배로 이렇게 간 거 마냥 말이,
폐로요? 아. 아이고, 아이고.
말이 안 나온다고.
음.
근데 이분이
네.
어, 좀 많이 슬퍼. 어, 뭔가가 이분이 살아온 인생도 사실상 그동안 평탄하진 않았던 것 같아.
어떤 부분이요, 선생님?
많이 고생을 많이 한 사주로 보여지고요.
음.
사주의 배우자복이 약해서 어, 많이 힘들지 않았나. 아휴, 근데 이분 성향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일편단심이라 그러시는데 사실상 이 사주가 일찍 결혼을 하시게 되면 일부 종사가 조금 힘들다고 봐야 되고 어, 늦게 결혼하나, 결혼을 하시라는 팔자고, 그리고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걸로 보여지진 않고, 어, 왜냐면 한국말이 이렇게 막 유쾌하진 않아.
음. 예. 예. 음. 아. 예.
근데 이분 마음 안에 그래도 뒤늦게 뭔가가 행복을 찾은 형국으로 보여져. 중요한 거는 그 행복을 다 못 이뤘다 그래.
아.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 참 착했네, 이분이.
음.
나쁜 사람은 아니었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주변에 늘 외로웠어.
음.
늘 사람이 많아도 외롭고 꼭 내 편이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좀 이런 형국이야. 그래서 이분이 음, 타고난 사주팔자예요.
그건 이제 타고난 사주팔자인 거예요?
그래서 곁에 있어도 누군가가 곁에 있어도 외롭고 그냥 사실상 지금 내가 눈물이 날 것 같은 심정이야.
예. 음.
어, 지병이 찾아와야 되는 게 맞는 형국이었고 어, 그러다 보니 뒤늦게 찾은 행복을 놓친 형국이라 너무 억울하고 어, 분하다 그러시지.
네. 음. 음.
사랑 마지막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있대. 근데 그 있는데 그 사람이 너무 안타깝대.
예. 예.
혼자 냅두는 게.
음.
어, 뭔 말을 못 하겠다.
그래요?
어.
이 아홉 수에 삼재까지 이게 안 좋은 거잖아요, 사실은요.
진작에 이런 것을 찾아서 명땜하고 수땜하라는 사주고 원래 이 사주가 공망 맞는 사주라 단명사주에 가까워요.
예.
그래서 신을 항상 찾았어야 되는 게 분명하고 근데 이런 거를 참 잘 모르셨던 분 같고 심성은 나쁘진 않으나 참 복이 없는 거지, 사주에.
음. 예. 아. 예. 음.
그래서 이분은 나는 산 사람으로 보이진 않고요.
음.
그냥 조금 안타깝다 그러셔.
혹시 이분이 뭐 삼재나 액막이를 미리 미리 예방을 하거나 그런 것들을 미리 비방을 했었으면 좀 괜찮아질 수도 있을까요?
조금은 수가 이제 태풍 올 거 소나기 맞고 크게 아프고 수술할 거 그냥 시술로 끝내고 이런 식으로 갔겠지.
예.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삼재기도 하고 천재지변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분이 뭐 막는다고 한들 그게 막아지나.
예. 음.
어렸을 때부터 이분이 사주가 부모를 두를 모시라는 사주인데 어, 조금 양자로 누가 올려주거나 빌어줬으면 더 명 길게 가지 않았을까.
예. 음. 아, 팔자가 좀 사납기 때문에 양자를 올린다거나 이제 촛불 칠성 자손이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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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칠성자손.
네, 원래 칠성 자손들이 이제 명땜을 해야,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음, 명땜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아.
근데 금전적으로는 힘들게 살진 않았어.
<clears throat>
어, 그래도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살았고, 아직도 명예욕도 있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사람이고, 욕심이 많은 사주예요.
예. 음. 예.
한마디로 찬물 갑자기 끼얹은 형국이랑 다름이 없는 거야, 이분 입장에서는. 어?
음.
왜 하필 나일까? 분하기도 하고, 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나였을까?
음.
나 뒤늦게 어?
음.
이분이 내 사람 찾고 정말로 사랑하고 싶었는데 안타까운 형국이지.
음. 음. 자, 이분 누구시냐면 성을 일단 말씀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전파가 나오셨네요. 그 구준엽 씨의 아내이신 서희원 씨, 이분 얼마 전에 이제 일본에서 급성 폐렴 뭐 독감으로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죠.
음,
근데 참 너무 안타까워요.
어,
그 속사정을 알아보니까 어, 이제 구준엽 씨하고 이 서희원 씨, 대만 분이시죠? 이십 년 전에 한번 연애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 이제 삼 년 전에 다시 만나셔서 결혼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행복하셨는데, 예, 진짜 뉴스도 보셨죠?
아, 진짜 찐사랑인데. 음. 음.
갑자기 그렇게 일본에 여행 가셔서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셨더라고요.
아휴.
그래서 저도 정말 충격적이었고, 아까 폐렴으로 이제 갑자기 맞아 좀 숨이 거칠다고 하셨잖아요.
아, 지금도 안 쉬어져, 사실.
오늘 이월 오일이니까 지금 이월 이일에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아, 얼마 안 됐으니 모든 선생님들한테 다 실리게 생겼어.
얼마 안 되셨어요. 아, 그래요? 만약, 만약에 이 사주를 넣으면요?
음.
와, 돌아가신 지 안 된 그런 사주들은 이제 바로바로 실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왜냐면 이십일 일이 이게 어떻게 보면 진상문이거든요.
예. 예.
어, 갓 돌아가신 분들 이십일 일이 지나야 이 돌아가신 분들이 내가 죽은 줄 알아.
<clears throat> 아,
근데 이십일 일이 지나지 않으면 아직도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몰라.
좋은 곳으로 정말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실 거예요.
그래요?
어, 사십구 재 잘 지내시겠지.
그래요?
내가 봤을 때는 그 남편분 구준엽 씨가 그냥 넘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예. 음.
어, 뭐 이런 신적인 걸 뭘 하지, 하시지 않을까?
그래요. 얼마나 구준엽 씨 마음이 지금 어떻게 말로 저희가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우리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고요.
극단적인 선택 안 해야 될 텐데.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구준엽 씨가 마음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그게 걱정이다.
네. 그쵸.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따 여기까지 듣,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